여러분, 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꼭 주목해야 할 저평가 잠재 종목 하나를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제 리서치에 따르면 이 회사의 현재 주가는 약 3,719원 수준이지만 애널리스트들이 제시한 장기 목표가는 무려 45,000원에 달합니다. 이는 상승 여력이 4,200% 이상이라는 의미입니다. 제가 이 종목을 특히 강조하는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최근 외국인 자금이 지속적으로 순유입되고 있어 이미 글로벌 자본의 관심을 받고 있다는 점입니다. 둘째, 이 회사는 핵심 기술 분야에서 대형 기업들과 긴밀히 협력하고 있으며 성장성과 시장 확장력이 점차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셋째, 정책 환경이 우호적이라는 점입니다. 첨단 기술과 신재생에너지는 국가 및 글로벌 자본이 집중 지원하는 핵심 섹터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모든 투자에는 리스크가 따릅니다. 단기적인 변동성은 정상적인 현상이며 진정한 가치는 중장기적 관점에서 드러납니다. 만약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투자자라면 분할 매수를 고려하면서 포지션을 잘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반대로 고위험 성향의 투자자라면 기술적 분석과 수급 동향을 집중적으로 살펴 적절한 매수 타이밍을 찾을 수 있습니다. 제가 이미 준비한 완성된 분석 자료에는 기업의 펀더멘털 데이터, 자금 유입 현황, 기술 차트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자료를 무료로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팔로우를 눌러주시고 댓글에 777을 남겨주세요. 곧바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투자의 핵심은 단순히 폭등 종목을 쫓는 것이 아니라 시장 트렌드를 이해하고 시행착오를 줄이며 올바른 시점의 기회를 잡는 것입니다. 이번 자료가 여러분의 투자에 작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